이것이 잘 지켜지지 않아 산재 처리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노알남 이덕조 노무사입니다. 과로사 1편에서 과로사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2편으로 과로사 발생 시 유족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가족이 과로로 사망하였을 경우 자세히 알아보지 않고 회사 일로 과로했으니 산재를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여 쉽게 산재를 신청하였다가 국가로부터 산재가 인정되지 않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병원에서 발급하는 사체검안서가 법적으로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잘 모르고 장례 후 산재 신청 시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오늘은 이와 같이 과로로 인한 산재 신청 시 유족이 꼭 준비해야 할 것과 하지 않아야 될 일이 어떤 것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경황이 없으시더라도 빠른 시간 내에 주민센터에 사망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과로의 원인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 서류 준비는 시간이 지체되면 서류가 폐기되거나 보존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 산재 신청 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유족이 준비해야 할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자료를 통해 망인의 근무시간 또는 건강상태를 미리 파악하신 후 산재보험법에서 정하고 있는 과로의 기준에 합당한지를 미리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사망진단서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망 시 병원에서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았는지 아니면 사체검안서를 발행받았는지에 따라서 산재 신청 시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체검안서란 의학적으로 사망한 건 사실이나 사망의 원인을 알 수 없을 때 의사가 발급하는 문서가 사체검안서입니다. 즉, 사체검안서는 사망의 원인을 알 수 없다는 법적, 의학적 서류입니다. 이와 달리 사망진단서는 사망의 원인을 의학적으로 명확히 알 수 있을 때 병원에서 발급하는 공적인 서류입니다. 즉, 사망의 원인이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한 정확한 의학적 정보가 나와 있고 또 사망에 이르게 한 선행, 중간, 직접 사인이 어떤 것인지 명확히 기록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응급상황으로 병원에 도착했을 때 병원에서 치료 도중 사망한 경우 의학적으로 사망의 원인을 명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 발급되는 것이 사망진단서입니다. 그러나 사망한 후 응급실에 도착하거나 또는 사망의 원인을 알 수 없을 때 발급되는 문서가 사체검안서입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사체검안서를 발급받았다 하는 것은 사망의 원인을 의학적으로 알 수 없다라는 문서이기 때문에 산재로 인정받기는 쉽지 않습니다. 질병이 명확한 과로사인 경우에 산재 승인율이 40% 안팎이라 한다면 사체검안서인 경우에 산재 승인율은 10% 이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의사가 심근경색을 추정소견으로 적었다는 것은 의사가 시신을 확인하는 상태에서 심근경색을 추론할 수 있는 경험적 단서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의사의 경험적 단서로 작성된 추정소견은 법적으로 인정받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혈액검사나 심전도 검사상에서 심근경색을 추론할 수 있는 유의미한 자료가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추정적 소견으로 주장할 수는 있으나 확정적 의학적 소견으로 주장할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정리하면 망인의 사체 검안서상의 사망의 원인을 추정으로 받으셨다면 법적으로 그 효력을 인정할 수는 없습니다. 사망의 원인이 명확해야 산재 신청 시 유리하므로 유족은 부검을 신중히 고려하셔야 합니다. 유가족은 장례를 치르기 전에 경찰서에 부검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가족의 부검 신청을 받은 경찰은 검사 지휘하에 부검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검이 결정이 되면 하루나 이틀 뒤 바로 부검이 실시됩니다. 부검의 절차는 국과수의 지정병원으로 시신이 옮겨진 후 부검의가 결정이 되고, 부검의는 시신을 부검한 후 바로 담당 형사에게 부검 결과를 구두로 통보하게 됩니다. 정확한 부검 결과는 국과수에서 부검을 실시한 후 한두 달 뒤에 관할 경찰서로 문서로 통보됩니다. 이렇게 통보된 부검 소견서는 문서나 또는 전화로 유족에게 전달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이 잘 지켜지지 않아 산재 처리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감정은 일시적이지만 산재 결정은 유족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므로 장례 기간 중 회사 관계자, 동료 근로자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회사나 직장 상사, 동료 근로자가 사망에 이르게 한 원인을 제공했기 때문에 감정적, 정서적으로 용납하기는 어렵다 하더라도 이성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과로사처럼 질병으로 인한 사망인 경우 과로를 입증할 회사의 자료협조가 산재 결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장례 기간 중에 법테두리를 벗어난 민형사상의 무리한 합의금을 요구하거나 감정적 대응 시 회사의 협조를 받지 못하거나 또는 고의적 무시적으로 방해를 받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질병으로 인한 사망 시 민사상 손해배상의 금액이 미미하므로 무리한 보상 요구는 피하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산재는 회사가 신청하는 걸로 알고 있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산재는 유족이 직접 근로복지공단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단 유가족의 위임을 받아 회사에서 신청할 수는 있습니다. 망인이 근무했던 주소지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본사가 아닌 지사, 출장소, 영업소에 근무하셨다면 근무하셨던 주소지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지사, 출장소, 영업소에 산재보험이 가입되어 있지 않다 하면은 본사로 신청하셔도 됩니다. 건설 현장인 경우에는 현장 주소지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전문가 선임 시 법률적 자문을 받아 산재 승인율은 높아질 수 있으나 수임료를 지불하셔야 하므로 신중히 결정하셔야 합니다. 망인의 사망이 산재법에서 요구하고 있는 과로의 기준을 충족하고 준비 서류가 준비되었다면 유족이 신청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법에서 정하고 있는 업무상 과로를 입증하기 어렵거나 회사의 비협조로 산재 진행이 어려울 경우 과로사를 전문으로 하는 노무법인을 선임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과로 사망 시 유족이 어떻게 산재를 준비하셔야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블로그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